한시.
야, 초구 한 번 보라.
이런, 이런, 이런 거 처음, 처음 말하는 거.
근데 기 없다.
초고보다
오.
힘 조절 안 하나? 힘 조절하면 득점이 안 돼. 차라리 힘 조절 안 하고 들어오는 먹는 게 훨씬 나아.
한 사장님, 한 사장님.
안 맞아? 아씨. 안 죽었지?
아, 씨발, 여기서 잘 안 죽었다.
그래, 안 죽었다. 일 점.
다시 오지 마라.
내가 생각하는 대로 가야 된다. 안 가니까 아쉽지.
나투시 가능한 거야. 나투시 못 가지. 그리고 동호회 활동분들이랑 치는 거지. 제 일반 분들하고 잘 안 치는 거지.
아, 씨.
숨이 좀 막히네. 누워있어.
우리가 또 못하지.
숨이 더 막혔더라고. 치우.
나 이등이 먹고
모질라게 잡아버렸어.
오, 원래 네 개나. 사관 음식이
이랬으면
길다. 길다.
아,
뭐야? 못 치는데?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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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바꿔줘야지.
공 주려고.
아까 부딪혔는데 왜 이러냐.
아니, 맞지. 아니, 역시 파이팅하고, 이거 파이팅, 파이팅.
아까 당했어.
신체스 내는 못해.
그래서,
도돌이인데 도돌이.
아.
아.
오, 씨, 안 죽었다.
아, 내 폰 말하면 가려줘가지고. 아, 아, 내 폰 말하면 가렸네. 일 점.
오십.
시작하자마자.
조금 아, 데리고 간다고 곧다.
노태우님 알겠습니다. 노태우 집에 어디 있어? 자주 보세요.
야, 오십은 내도 못 치네.
아, 이거 어설프게 치.
나 오십 못 쳐.
참 어설프게 친다.
오십은 진짜 못 쳐.
어?
진짜 못 쳐.
아, 좋다. 이장이지.
일 점이다. 일 점이야.
아니, 일찍도 별 의미 없다.
일 점이야.
형님들한테 물어봐라.
그래,
아, 조금 저러나. 아니네. 형님들 일 점이야.
어, 야, 이정이라, 아, 나 진짜 저 새끼.
나 일 점.
모를 수도 있지.
아니네, 보니까 데리고 가갖고 술을 많이 먹이네, 보니까.
와.
아니, 아까 엄청 잘 치더라고.
이 점 맞다잖아. 야, 노태우님, 경북 보령이라는데.
아니, 형님 저한테
도령에서 자주 치러 내가 부담스럽다.
잘 치더라고.
아, 나 진짜. 원래?
내가 보니까 브라더 둘.
어? 한 번 줬다.
확실해?
이거 뭐 큐 때만 던져도 이 점?
한 개.
아웃이다.
어? 던지면 들어가?
성질
경북 고령, 고령이면 두 시간 넘게 걸리던데.
말해 말해.
그 대구 밑이잖아.
좀 비싼 거.
고령에 모토크로스 경기장이 있어. 뭐 좋은 만두, 뽀드롱님 저한테 좋은 만두로 수집에 금방 오른다고? 일 점.
아, 다이 말이 있다고.
내가 마음 먹고 수지를 올리려면
야.
비싸다.
나이스 샷.
아, 너도.
뒤에 공이다.
나이스 샷.
앞에 공으로 바꿀까?
나이스 샷.
어, 맞습니다, 형님. 무슨 일이 있어?
나이스 샷. 나는 목포는 연등이다.
이때는
맨날 이렇게 치잖아.
확실히 전부 다 근데 조금 금요일 있어요,
일 점.
오빠 원풀 다리 배려는 달라.
자, 이것도 원크.
어차피 사람
아, 내가 비교했네.
말없어.
아, 이래.
그렇다.
왜, 형님 왜 아지라는 말이죠? 대전이 대전을
잘한다, 잘한다. 와,
어우, 씨.
이러면은
크게 오마.
아, 미치겠다.
쏘, 쏘.
뭐라
얇게 칠라고.
다이렉트 친다고?
알고 이거리시기
아니, 얇게 비껴치기 할래.
와.
남이 딸라 했지.
말해 말했었어.
노태우님 무리백이라 하네. 신체스는 짠 백인데?
그냥 평상시 쿠션 치리죠. 그냥
이게 이게 생각보다 좀 달라지지 마라.
아, 아,
저런 몸을 맞추는 게
일 점.
나이 똑같은
그렇죠.
하루살이님 반갑습니다.
곱게 치기 쉽다 이거지. 형님, 곱게 치기 쉬운겨.
약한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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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한디.
이 점.
아, 왜?
한경훈님 반갑습니다. 어, 한경훈님 당근이님이야.
왜?
아! 어, 죽었다. 예, 일 점.
얼마 치시는 거예요?
저 백이십.
유튜브에서 백이십 치시는 거야.
예.
고수인데. 이거는 안으로 서비스라고 사장님이.
또 만나.
오, 아이, 야,
아니, 야, 성준아, 성준아.
아, 이거만.
사장님이 안으로 서비스네.
아,
맨날에 치면
그렇지.
호랑이 그냥 이겨도 되겠다.
아씨.
그렇죠. 잠깐만 태클 걸어주면 된다.
십오 년 동안 당구 안 치고 노안이 와가지고 무리백이 됐다고?
두 번 태클 걸어주면.
노태웅님?
이거, 이거, 이거.
아싸, 아싸.
어, 뭐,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두 번 태클 걸어주면.
확실해라.
또 보시오.
이게 생각보다 어렵다. 이래 치면 무조건 뒤집어져.
아니야.
안쪽으로 쳐야 되는데
나이스.
요거는
이게 크게
아이, 밀어, 밀어.
얇게 딱.
덜 줬어, 덜 줬어.
일단 성질 잡아야 돼.
야,
나는 왜 잡아?
자, 위가 쏘면 되겠어.
와. 뭘 비등비등해서.
주인
이게 제일
술 깨기 전에
이게 인생이야.
오늘 안 된다.
이게 인생이야.
내 인생은 왜 이래?
너
어?
그 책에 나와 있대잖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잡아놔.
아니, 형 인생은 나도 말고. 어?
착하게 살아야 돼.
아.
그 책에 일단 아,
아, 이건 찐 리얼이라고.
아, 짝을 잡을 거야, 이거.
일 점.
하나씩 시작. 너무 빨리 끝내면 좀 그러니까.
아.
나 이거 안 본다.
하나 먹어보자.
참 인생 우울하게 만들어.
아, 너무 오래 아닙니다. 다 겹치는데 뭐야. 어? 야, 인생 인생 피고.
조금 짧게 봐야 돼.
절대 나도 먹어보자.
안 써보자 다시.
반짝이다, 이게.
아, 너무 좋아.
아,
이게 인생이야.
와.
인생에 태도가 있는 거야. 일 점. 끝났다. 이 점. 인생이 우울한 거 가지고 희망이 있는 기야.
아, 진짜 뛰고 이거. 여기 좀 열어놓으세요.
아?
뭐, 안 봤어?
뭐야?
아!
됐어.
아.
됐어.
이 점?
이 점. 이 점 먹고, 아, 이걸.
아. 아, 신체스 인생에 해피를 줘버렸네, 내가.
그래서 막 시작하지.
일 점.
뭐 짧게 하고?
빼고 넘어가. 아무것도 안
내가 신체스한테 지는 이유가 이런 거야. 이 점.
성실히 이런 식으로 하면 또 빼고
삼 점.
받아 먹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 거의 뭐 회사 그 관리자랑 치는 거의 뭐 다 붙인
자, 내보고 가는 걸음에 맞아
사 점.
이거, 이거 더 밀어버려. 이거 더 밀어.
회사 관리자를 치면 연봉 협상할 때 이제 딱 붙였으면 그냥 연봉 두 배 올라가. 이 정도 딱 붙이고.
가는 걸음에
받아 먹어야 되는데.
남자이고 계십니다.
첫 판에 이기고, 둘째 판, 셋째 판에 희망을 줘버리는. 오도리?
오도리.
아싸.
나 배려 있었어.
왜?
뺀다 보지.
왜? 좀 나쁘지 않은데 왜?
그럼 먹어.
너무 돌았다. 아씨. 일 점.
아니 뭐 이거 쉬운 걸 왜 쫄고 그래? 응?
진급 안 될 것 같아.
내가 사장이야?
연습 안 돼.
어? 이제 사장했어?
술이 좀 취했는 것 같은데. 연습, 연습.
죽어도 안
일 점.
아, 힘줄 안 해, 힘줄 안 해.
이 점. 열 개 남고.
정신을 바로 차리고.
와, 고민이긴 하다. 찢으면 이십이야.
바로 차리고.
삼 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홉 개 남고.
이렇게 간다.
하다가 이것도 뭐지?
Nice.
사 점.
Nice, nice, nice.
잘 오케이.
Nice, nice, nice.
어이구, 못 묻었다.
오케이.
아, 사.
자기니까.
사.
칠 대 팔.
와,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됐습니다. 일반 주 잡았대. 내게 안 잡았대.
아,
부드럽게.
아.
부드럽게. 부드럽고.
나는 일반 쫄지? 니 왜 쫄아? 아니 니가 돈이 없나 뭐.
아.
하나 줬어.
와, 진짜 일 점.
야, 쑤시면 되잖아.
그냥 끝났, 끝났잖아. 그래도 못 끝났다.
훨씬 더.
컨디션이 너무 떨어졌다.
자, 못 나고. 이제 기본 삼천 원 내.
이 점.
적게 뭐.
다음에 우리, 우리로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가입비, 가입비, 어.
삼 점.
그래 이제 밖에 한번 하나 하나 치겠네.
아예, 바뀌기도 삼천 원이야.
알고 있어.
삼호잖아, 삼호.
아, 왜 하나 치겠네.
형님, 삼호잖아요.
죽으니까 오케이. 하나 치겠어.
삼호 되기 전에 죽으면 삼천 원이에요.
사 점.
어. 죽고 두 번째는 다음에 배안이에요, 그죠? 배니까 삼천 원 더 먹으면
여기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
그건 죽으면 먹지.
오 점.
안, 안 죽는다.
일 점.
일단 삼 점 다 해놨고 이거.
두 개 남고.
조금만 삼 점 된단 말 아니죠, 그죠?
얌전한 조건이 나는 뭐지 샵 안 가나 이거.
요거는 이제 이 큐 들고 갖고 나는 이제 일반 경기야.
탑텐.
아, 형이 일반 경기야. 이거 칠 때는 못 쳐.
그니까 탑텐, 탑텐인가?
넘어가지고.
탑텐인데, 탑텐.
아, 일 일 대이가.
왕관인가 이거?
아니지.
왕당?
형님. 육 일 등 아니야. 그러니까네. 내가 뭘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네.
아씨, 타워야.
자, 뽀드롱님 카운터 가입시다.
이 점 일 점 마이너스 한 개.
나는
그래, 삼 호.
그냥 괜히 떴다고 봐.
한대 피고 가자.
이거 좋고. 아,
아,
친다.
잠시요.
얌전님은 아마 이거 그거 있어 그럴 거야.
형님, 근데 진짜.
아, 릴렉스 티.
숙청 시간이 많아.
아씨, 옆으로 빠지는 거 봐라.
진짜 친다.
아, 아이고야.
우리는
신체 오늘 막 나를 두개 불렀나?
안 잡힐 건데.
됐다.
씨, 아닌데.
됐다. 됐다.
아,
아,
아, 수치가 나 자꾸나.
와.
아니 바로 진급인데.
야, 니를 잡고.
어? 연봉 협상 바로 뭐 연봉 상한 거 아이가 이거.
왜? 아닌데.
일 점. 도전 남고.
그래, 올려줄게.
뭘 올려?
월급 올려줄게.
<laughs> 뭐지?
나이스. 야, 맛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무슨
쿠션.
세워 지금 몇 개?
오씨. 셀 쿠션인데?
알았다.
근데 왜 공을 모았어?
그거 보면 또 못 보면 안 돼.
야 이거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어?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아하!
될라.
안 되겠다.
와 진짜 신호는. 야.
아니, 나도 몰라. 공이 이게 돼.
눈 감고 쳐도 신호가 들어가네. 보이는 만큼 지금 공 돌린다.
어,
오씨.
우와!
괜찮아.
난 이게 진짜 신기해.
어? 음.
아, 솔직히 다 신기할 거야.
뭐라 하노? 나 보고 치는 거.
아, 일 점.
어 이거 다시 이제 기운 차려야 돼. 이거 뭐 해야 되나?
많이 샀다.
일단은 일단 성필이 딱 성필이 딱
그 이게 안 돼.
어휴 진짜 씨.
그리고 야구 해결은
일 점. 뭐야?
아씨,
와, 찾아 찾아 올라오고.
칠 거 없잖아.
나도 모르지.
좋다 말았다. 아이씨.
자기 정말 편하게 문제지 그래 진짜.
아, 좋다 말아 없어. 바로 다인데?
어.
잠깐만.
오, 바로 들어가.
잠깐만. 야, 잠깐만
그 사이를 다 빼내는 상황이.
희망 한번 가져봐. 응?
아니야, 가지 마.
저쪽 온다.
희망 그런 거 가지 마.
희망 한번 가져가라고?
가지 마.
희망을 잘 줘버리는데 다시?
와, 공. 여기서, 여기서.
예.
이 점.
여기서 희망을 싹 뜯어버려. 어? 요거 들어가면 씨. 다음 게 조금.
쓰리.
그렇지. 그렇지.
아니, 뭐, 그런 거
그렇지, 그렇지.
야, 야.
어? 그렇지.
난 못 쳤다.
그렇지.
이백 진짜
어려워.
이게 없었다고?
그래. 우리 아까
이렇게
와.
십이
야, 약다, 이가, 씨발.
노란 거
이런 방법 나면 또 백만이지.
아니 이게 한국에
아, 더 넘게 빠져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인정해.
아니, 더 넘게 빠져야 돼.
이래.
그래야
역시 이 상수의 어떤 그 상황이 딱 있네.
뭔데 이거?
끝!
투쿠 아이가?
투구가.
투쿠잖아.
이때는 많이 쫄리거든.
투쿠잖아.
여기 안 맞았나?
이거는 두 번째 되더라고요.
투쿠인지 쓰리쿠인지 봐야 돼.
당구는 치는
잘, 잘
아, 잠깐만.
사람이 잘 못하면 옛날에 말하는
투코, 투코. 투코라잖아.
몰랐다, 아이가 나도.
같이 딱 치더니 팔십 도고
야, 놀랄 수 있지, 뭐.
맞다.
놀래면 안 되지.
일주일에 당구를 세 번씩 가야 된다.
놀래면 반칙이지.
그래서 이마가 지금 있잖아.
이제 나 쳐야 되겠다.
어느 순간 백 번씩 올리더라고.
신체스. 어.
뭐 좀 있지만 이백이
도저히 안 되겠다, 신체스.
완벽한 스토리였는데.
이 점.
그 지금 당구 쳐보면 이백도, 이백도 약해.
와, 이거
약해, 약해.
아, 진짜.
이거 두껍다.
어, 공 들어오나?
잘 봐, 잘 봐.
야, 야, 야. 이백도 약하다.
이렇게 해봐라,
딱 맞았습니다.
아, 당구는 넣어야 되는데.
일 점? 네 개 남았어요.
거의 일주일에 못 가도 한, 한두 번은 가봐야.
전부 다 투쿠라고 난리잖아, 형님들.
알았다고.
어?
이래야.
참 안 맞네요.
그렇다.
내 피부가 아니네.
네가 빨리 찾게. 자,
뭐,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됐나? 와, 뭐 회전이야.
알만한.
하면 만나도.
노란 거는 치고 있다.
좋다시.
이야.
아. 진짜 이거 맞아. 이거 보면 뭐라는데?
오!
아, 이거 맞으면 죽지요.
아, 씨.
그러니까 죽으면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뭐요?
야.
니 까딱하면 죽어, 죽었다.
수비.
죽어라. 야, 왜 그래?
같이 맞나?
촬영하고 있어서 전화 못 받아요. 촬영하고 있어서 전화 못 받아요.
어지간하면 죽어두고.
한동훈님, 당근이진님 촬영하고 있으니까 전화 못 받으니까 그냥 채팅창을 치시죠.
아, 야. 어.
<laughs>
깜짝 놀랐네.
개친다, 개친다, 개친다.
아유, 아유, 아유.
죄송, 아, 시, 시.
아유, 감사합니다.
인사할 거 아니다.
설치듯이 모치는 카메라에 찍겠다니, 이제.
아유.
괜찮아, 살짝 안
이것도 이거 당구장의 백편인데.
어?
올리다.
너 먼저 이겨.
올리라.
그래.
어?
설치라, 니 카메라에 찍겠어, 못 찍어.
눈이로 지키시면 돼요.
반장하겠네.
어, 좋다.
아이고.
까비!
좋기는 씨.
이제 끝내면 되겠지? 한 시간, 한 시간 반 남았네.
오씨.
그래.
아,
에이씨.
나는 목불이 이등이다. 이등만 된다.
아, 이거 못 맞추면 죽지.
그렇죠?
공은 맞춰야 되네, 이거.
자,
목숨이
아,
공 좋다. 좋다.
짧게 못 칠라?
좀 좋다. 좀 좋다.
오씨.
아니,
까비!
좋다.
까비!
좋다.
맞더라, 안 맞더라. 공은 맞춰야 되네.
내가 아, 아야.
아우, 힘들어. 씨. 아우.
길게 나오네.
야, 몰라.
응.
어, 저 힘이 없는데?
힘있게 치면 공이 공이 아니야.
차, 차.
아, 또 쪼네. 안 하면 다 치겠다.
먼저.
힘있게 치면 공이 공이다.
아, 그러면 좀 무시가 있어야 되네.
공 몸으로 간다.
이건
진짜.
그냥 우리가 이거
뭐라?
제대로.
이건 아니다.
와, 와, 살만하다.
씨.
고!
그러니까 솔직히 뭐 성공해도 이기고
가라,
야, 그래 힘.
세 개 남았다.
형님들 자신 있게 땡겼는데.
신체스님.
세 개?
코너를 가지고 대충 땡기다 되겠네. 아니네.
그렇지라.
신체스님 이 대 일이야. 원 예. 세트 좀 나눠.
설치리 눈으로 보내가.
신체스 이 승, 나 일 승. 신체스 한 번 더 이기면 끝.
이 사람 참 좋게 봤는데.
놀다네.
예.
놀다
예.
신체스 진다 그러다. 오판 가면 사고야.
내가 참 사람 좋게 봤는데.
그럼 내 초구잖아.
자신 있다 이거가.
아, 씨.
뭐?
야, 니하고 치면서 내가 자신 없을 것도 한 번도 없어.
아, 왜 이래?
십 년 치면서.
아니, 그런 근자감이 나와가지고.
어?
그런 식으로 저기
니한테 진다는 생각은 내 진짜 꿈에도 안 해. 꿈에 나오잖아. 집에 안 가.
부담된다.
예전은 먼저 힘이래.
예, 예, 예.
아무 상관없습니다.
와,
뒤집이요?
아.
아, 이렇게 기회를 줬는데도.
붙이는 거, 안 붙이는 거
아, 그러니까, 아니, 지금 스치고 에어컨 바람으로 진짜 신체스 에어컨 바람에 틀어제끼다가 꿀공이네?
나와.
이런 식으로 바꾸면 된다. 그건 또.
빨리 쳐라.
때린다.
아, 진짜. 될 뻔했잖아. 살짝 건드려줘.
아, 씨, 야무지게 픽사네.
아니, 살짝 건드려줘, 진짜.
갈라.
우리 치고 공을 이래 잡고.
오!
아니, 뒤에 이렇게 쳐가지고.
아니, 이게 실화가.
어, 끝난 것 같아.
오! 아웃 스트레스, 아웃 스트레스.
어야!
이게 문제네.
잘 가!
세트 점수가 오 판 삼 승인데 이 승 일
<laughs> 내가 보낸다!
예.
패. 아, 이 승 신체스 이 승.
성질 바퀴.
삼천 내려주시고.
일단 내놓고.
오?
오, 건들, 건들.
끝까지 봐.
성질아, 준다마다, 준다마.
아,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